꿀팁배스 구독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꿀팁배스의 이형근입니다. 아, 예. 오늘 저희가 이천십삼 년을 맞이해서 대단한 프로젝트를 준비했죠.
무슨, 뭐라고?
미쳤나봐.
어.
<laughs> 다시 하자. <laughs> 네, 안녕하세요. 꿀팁배스의 이형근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을 맞이해서 첫 번째 프로젝트, 저희 대단한 거 준비했죠. 일곱 피디님, 뭡니까?
뭐고 메인, 메인 기어 빠그러 먹은 거, 그거 윤성 보내가지고, 어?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laughs> 이천십칠 년 첫 번째 프로젝트, 어, 릴 리뷰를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어.
그게 뭐냐?
원래 메인,
오늘 리뷰할 릴은 바로 이천십삼 년형 메타늄 XG.
더 이상 맷돌 가는 소리가 나지 않는. 예.
더 이상 맷돌 가는 소리가 나지 않는 이천십삼 년 메타늄 엑스지입니다.
윤성에 갔다 왔어. 어.
<laughs> 윤성 복귀 기념, 윤성 반, 투어 기념.
어. 아, 근데 릴을 리뷰를 하려면은 메인 기어 하나 정도는 이제, 예, 나갈 때까지.
음. 그 정도는 갈아줘야, 그 정도는 빡세게 돌려봐야, 하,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써보고, 그리고 어떤 실제 사용자의 어떤 느낌, 그런 것들을 한번 저희가 메타늄 XG 이천십삼 년형이 어떤지 한번 저의 개인적인, 아주 극히 개인적인 의견을 얘기할 테니까 너무 욕하지 마세요.
예.
<laughs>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응. 왔습니다, 여러분. 훌륭하죠? 그, 여러분.
소리가 안 나.
<laughs> 아니, 소리는 이것 때문에 나는 거고.
아, 안 난다고.
드디어 이제 그, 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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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예. 에이에스 받아서 왔어요. 예. 이게 처음에 이제 구입했을 때, 아, 잠깐만. 근데 메타늄 리뷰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그 시마노의 릴의 역사에 대해서 짧고 간략하게 딱 땡겨올 필요가 있어.
간략하게.
그 시마노는 천구백이십일 년에 그 시마노 철강? 시마노 뭐, 뭐 아이언 뭐?
웍스.
아이언웍스? 시마노 철강이라는 회사로 이렇게 시작이 돼서 천구백이십일 년이면 일제 강점기인가?
그치.
<laughs> 예, 그때 이제 해서 어 천구백오십팔 년?
전범기업 아니야?
아니지.
아닌가?
응, 다 드러났잖아. 어, 미츠비시나 뭐 이런 회사랑은 다르게 다르, 다르지 않을까? 음, 아, 이거 예민한 주제니까 거르고 가자.
어때?
응?
전쟁 났다 그래도 걔네가 자전거 친구들 그러진 않을 거야.
응.
<laughs> 아, 어쨌든 그 시마노는 이십일 년에 그 시마노 철강이라는 회사로 나와서 어, 처음에 생, 생겨서 오십 년대에 이제 시마노 산업이라는 회사가 되죠. 오십팔 년인가 오십일 년인가 아마 그때쯤 그렇게 돼요. 그리고 이제 처음 그 베이트 릴을 생산한 거는
칠십팔 년.
천구백칠십팔 년 음, 반탐이라는 그 릴을 생산을 하죠. 그 반탐이라는 릴을 아마 써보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왜냐면 우리도 이제 그 릴 하나 나오고 한 십 년 돼서 이제
그거를 써보신 분들은 만약에 선배님이 계시다면은 그분은 유튜브를 못해요.
음, 시마노 시조, 시마노 시조새.
<laughs> 유튜브를 모르세요.
<laughs> 할 수도 있지. 할아버지도 하는데. 시마노 시조새.
어.
예, 그 정도쯤 돼요. 그 반탐이라는 릴이 나오고 이제 그 뒤로 이제 안타레스라는 릴 라인업이 그 고가형 라인업, 그러니까 플래그십 모델로 이렇게, 아, 그때까지?
이십 년이 걸려요.
어, 어마어마하게 오래 걸렸구나. 이십 년 후에 이제 안타레스라는 모델이 구십 년대에 이제 안타레스라는 모델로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무버전, 그 안타 무버전이 이제 플래그십 모델로 나오게 되죠.
안타 못 보죠.
그래서 이제 시마노의 릴은 반짝반짝 빛이 나는 은타레스라는 어떤 이미지를 갖게 돼요. 그리고 그때 발맞춰 나온 게 이제 메타늄 시리즈가 되는데, 메타늄은 이제 시마노에서 그 고가형, 어, 그러니까 일단 대상을 토너먼트 선수 그리고 상급자용 릴을 이제 개발을 하겠다고 하면서 이제 그걸 상품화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왔던 게 메타늄 시리즈라서 그런지 또 메타늄은 그 뒤로 엄청나게 많은 또 이런 시리즈물들을 만들죠. 그 메타늄이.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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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시마노가 메타늄이라는 라인업을 가지고 그 일종의 생체 실험을 많이
어, 그래서 많은 시리즈물들을 만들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제일 많이 알려져 있는 게 시마, 메타늄 엑스티, 그리고 메타늄 엠지.
보여드려.
어, 그래, 엑스티. 엑스티 여기 어디 있는데? 어떠냐?
허벅지 밑에. 허벅지 밑에.
살아 뭐해. <laughs> 예, 이게 이제 메타늄 엑스티예요.
왜 엑스티요?
엑스티는 이제 엑스트라 튠. 이거는 이제 일본 피디가 개인적으로 소장하고 있는 모델인데,
고삼 때 샀어요.
얘기 안 해도 돼 그거? 어떻게 구입하게 됐는지?
그 어렸을 때 바이올린을 했는데
또 우리 일본 피디가 <laughs> 또 이제 그 음악적 소양이 또 있어갖고 바이올린을 또 했대요.
음악
바이올린을 했는데 그걸 팔아서 <laughs> 미친 것 같아 진짜.
그걸 팔아서 <laughs> 그거 샀어.
그래서 지금 우리 일본 피디는 바이올린을 하지 않고 지금 꿀배를 찍고 있죠. 예, 조기 교육이 이렇게 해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 메타늄 엑스티, 이 엑스티의 X, 엑스티는 뭐의 약자냐면 엑스트라 튠의 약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베어링, 뭐 부싱이 다 베어링이 되고, 그리고 이제 심지어 우리가 생각할 일반적인 튜닝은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길어?
이 핸들도 이제 그 전에 쓰던, 그 전에 있던 구형 메타늄에 비해 엑스티에서의 이건 대구경 핸들이라고 하지, 우리말로 번역, 번역해서 그 대형 핸들을 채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 뭐 메타늄은 엑스트라 튠 버전 있고, 다음 엠지. 엠지는 이제 이 마그네슘 바디 라고 해서 이제 메타늄을 경량화 시킨 거예요. 그래서 엑스티보다 더 무거운지 가벼운지는 스펙표를 확인해 봐야겠지만 조사를 안 했네. <laughs> 근데 어
훨씬 가벼워요.
마그네슘 바디가 되면서부터 릴 자체가 가벼워지기 시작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메타늄 엠지 디씨를 썼었는데 그, 그게 이백 그램이 안 되거든요.
음, 음,
디씨를 채용을 해도.
음, 음,
그리고 결정적으로 떨어뜨렸는데 돌바닥에
음. <laughs>
깨졌는데 단면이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주물?
어, 깨지잖아, 이게, 바디가.
주물이라고 그래야 되나? 예.
그 엠지는 가벼운 걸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낸 재질, 재질 같아요. 그래서 경량화, 시마노의 경량화의 도전이었는데, 마그네슘 바디를 썼던 릴들은 다 좋은데, 그 릴 자체의 프레임이 잘 깨지는, 그러니까 충격에 약한, 내구성 이런 거는 이제 변형이니까.
그리고 바닷물에서
네. 어, 맞아. 그리고 이제 그런 단점이 있었고, 그러니까 충격에 약한 단점이 있었고, 두 번째가 뭐냐면 바닷물 해수 대응이 전혀 되지 않는다는 거. 바디가 녹는데요. 뭐 저는 안 봐서 잘 모르겠는데, 우리 또 낚싯줄 긴 우리 일반 피디가 <laughs> 예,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
나도 녹은 건 못 봤는데 쓰지 마요.
녹는다고. 예, 어쨌든 그리고 실제로 그 시마노 라인업에 그 해수 대응이라고 돼 있는 모델들에는 엠지 라인업이 없어요.
네.
예. 이제 뭐 그래서 제가 보기엔 그런 것 같습니다. 여튼 그래서 이제 이런 메타늄 엑스티 뭐 그다음에 뭐 엠지 그다음에 M, 엠지 디씨 세븐 그다음에 뭐 디씨, 아니 그러니까 엠지 디씨 디씨 세븐 해가지고 막 메타늄에 막 수많은 시리즈물들이 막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그만큼 시마노에서 이 메타늄은 신경을 쓰고 만든 릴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야, 엠지 디씨 세븐도 있어? 어.
엠지 디씨도 있고 엠지 디씨 세븐도 있어요.
아, 그래? 음.
육 점대 칠 점대
이제 그렇게 해서 수많은 메타늄들을 만들다 보니까 이제 뭐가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했냐면 디자인이
산으로 성이랑 같이.
산으로 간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메타늄은 뭐 그런 거지. 이제 메타늄마다 다 다른 메타늄들이 존재하니까 이 수많은 메타늄들의 이제 너무 많아서 정체성이 없는 거야. 뭐 어떤, 어떤 거냐면 그 조선시대 말에 왕자가 너무 많, <laughs> 왕, 아, 조선시대 말이 아니구나. 조선시대 초에 개국공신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갖고 전부 왕자인 거지. 그래갖고 막 난리가 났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좀 정리를 하면은, 정리를 하면서 시마노가 드디어 한번 일을 칩니다. 그게 언제냐면 이천십이 년 안타레스, 신형 안타레스를 출시하면서죠. 신형 안타레스, 예, 제가 지난 시간에 저희 우리 꿀, 꿀팁배스 일 번 피디한테 빌렸었던 요게 이제 이천십이 년 신형 안타레스인데, 반짝반짝하죠. 역시 안타레스는. 이천십이 년 안타레스에 적용됐던 기술들은 되게 간단, 네, 되게 혁신적으로 그 전에 없던 기술들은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에스브이에스 infinity brake system. 그게 뭐냐면 lift arm 방식으로 하는, 그러니까 이거 원심 브레이크는 똑같은데 예전에는 brake shoe가 들어가서 이게 따다다다닥 해서 옆 스풀 벽을 이렇게 잡는 형태였다면, 얘는 이제 lift arm 방식이었고, 그 인피니티 브레이크에 나오는 요 미세하게 드럼을 들어주는 그 브레이크가 세팅이 같이 되죠. 그러면서 좀 더 이제 세밀한 원심 브레이크 시스템이 가능했다는 거. 두 번째, 어,
그것 때문에 싫어하는 분들도 어, 그렇죠.
생겨났어. 어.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안에 요 여기 들어가는 건데, 여기 들어가는 건데, 요 안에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건데, 그게 뭐냐면 그 micro module gear. 지금쯤 이제 저희가 여기 방송 어딘가에서 따가지고, 예, 시마노에서 저희가 영상 어떻게 해서 밑에 자료하고 문제가 되면은 몰라요. <laughs> 문제가 되진 않겠지. 근데 그 micro module gear를 사용을 해서 그 릴링감을 최대한 극대화시킨 그게 있었어요. 그게 이제 이천십이 년 릴링감을 최대한 부드럽게, 그리고 그 원심 브레이크에 좀 더 그 세밀한 조정이 가능한, 그게 이제 두 가지 가장 큰 변혁이었고, 그리고 시마노에서 가장 큰 사고를 친 건 그때부터 뭐냐면 패밀리로 디자인을 전부 다, 근데 여태까지는 괜찮았어. 십삼 년 메타늄부터 드디어 에어리언, 에일리언, 에일리언 이렇게 직선형의 그 뾰족한, 예, 그게 나온 게 십삼 년 메타늄부터 본격화되기 시작을 하는데요.
에일리언. 뾰족한 대가리.
그게 바로 음.
근데 그런 건 있었어. 그 전까지 시마노 디자인이 재미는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둥글둥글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그 전까지 시마노 플래그십이었던 안타 에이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진짜 평범한 릴처럼 만들었는데, 이때부터 요, 요, 요 라인, 요 라인이 이제, 예, 대표적인 시마노의 그, 그, 뭐라 해야 되지?
색깔도 막 투톤으로 가기 시작하고.
디자인의 정체성이 된다는 거죠. 여기 이런 느낌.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잖아. 그 후에 나온 거, 이거, 크로나크도. 요런, 요런, 요런 느낌이 계속 이제, 그,
우리 윤상이 한 천만 원 썼니?
<laughs> 이게 다 개인적으로 소장하고 있는 일들이에요. 예. 여러분은 지금 꿀팁 배스를 보고 계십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배스.
광고 좀 받아와.
<laughs> 광고 받고 있어요.
배고프다. 오늘 한 끼도 못 먹어.
<laughs> 야, 나 밥 사주잖아. 아이씨. <laughs> 천만 원 썼니?
이거 진지하게 계산해봐야 돼. 둘이 얼마나 썼는지.
그래, 그거 집에 가서 해보자. 여튼 이 십삼 년 메타늄은요, 어, 제가 이천십삼 년 유월 달에 샀던 기억, 제 기억엔 그래요. 왜냐면 제가 생일 때마다 저한테 릴을 하나씩 사주는데 <laughs> 또, 또, 또 싹 올라오는 또 스텔라의 또 아픔이 싹 올라온다, 그지? 어, 그 이것도 그런, 그, 에서 샀던 릴이에요. 그래서 아마 그해 여름에 처음 이제 되게 더울 때 안동호에 이제 출조로 갔었는데, 샀던 이유는 웜낚시 한정. 그러니까 안동은 이제 원래 이렇게, 이렇게 이런 고기업이 릴은 이게 엑스지잖아요. 팔 대 팔 점 오 대 일인가 그런데 팔 점 오 대 일이에요.
써있어, 거기.
그래? 어디 써 있어?
안 써있어?
안 써 있어. 이게 팔 점 오 대 일인데 이 팔, 이런 고기업이 릴은 사실 이렇게 피칭하고 이런 낚시할 때 되게 좋거든요. 근데 그것, 뭐 그것도 그런데 이제 이렇게 장타를 쳐가지고 안동처럼 기본적으로 장타가 필요한 곳에서도 고기업이 릴은 상당히 웜낚시할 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일부러 샀고, 또 산 이유, 선택의 이유 중에 한 개가 더 있던 게 이게 가벼웠어요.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 출시 스펙상 무게가 백칠십 그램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 제가 갖고 있던 릴이 가장 가벼운 릴이 스티즈였는데 백오십오 그램이었거든요. 근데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좀 음.
일 온스 정도 차이 나요.
아, 온스? 온스? 근데 <laughs> 이십오 그램.
팔 분의 칠 온스. 아, 맞아. 이십오 그램.
이 정도 차이가 났는데 제 생각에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가벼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예전에 그 장비 세팅하는 제 룰이 그렇다고 했잖아요. 가벼운 채비엔 가벼운 루어에 가벼운 릴.
십오 그램이구나.
더, 아유. <laughs> 문과라서.
문과라서. 이분의 일 온스네.
<laughs> 그래서 일단은 그 이 메타늄을 선택을 했었어요. 고기업이 릴에 가벼워서 선택을 했는데, 음, 써보니까 장점이 확실히 있었어요. 그 첫 번째는 뭐냐면, 그 진짜 이 고기업이 릴을 처음 체감을 해봤을 때는 막 싱커가 날라오더라고요. 감는데, 그러니까 캐스팅하고 회수를 해갖고 딱 감는데 어떤 일들이 되게 많았냐면 싱커가 탑가에 대해서 턱 걸리는 거야. 왜냐면은 올 때가 아닌데 벌써 오니까. 이게 아마 회수율이 구십일 센티미터인가 그럴 거예요. 최대가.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스풀 라인을 가득 채우고 감았을 때가 구십일 센티미터겠죠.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감길 텐데, 와, 진짜 그 회수율이 그 이전에 쓰던 에이알에 비, 에이알이나 스티즈 같은 릴들에 비해서 어마어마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체감, 그러니까 몸에 익숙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때까지 꽤 걸렸던 것 같아요. 한 두세 번 출조할 때까지는 진짜 탑가에 대해서 턱턱 부딪힐 정도로 처음 고기업이 써봤던 고기업의 릴이었기 때문에 그, 그 후로도 이제 고, 릴, 웜낚시는 고기업이 릴로 한다 라는 개념이 잡히도록 해줬어요. 이게 첫 번째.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마이크로 모듈 기어. <laughs> 마이크로 모듈 기어 처음 샀을 때 진짜 이랬어요. 이 너무 환상적인 릴인가. 와, 진짜. 근데 시마노가 처음에 이 micro module 기어에 대해서 얘기가 많았거든요. 그것 제가 좀 이따 까드릴게요. 확실히. 어쨌든 그 두 가지 정도가 이제 썼을 때 처음에 되게 만족을 했고요. 어, 그게 아마 이 릴의 최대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회수율 그리고 부드러운 릴링감이 최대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단점을 이야기해보면 이 단점은 <laughs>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micro module 기어에 의한 그 환상적인 릴링감이, 예, 비현실적인 릴링감으로 다가오기 시작하는데, 여러분 보셨죠?
비현실적인 릴링감.
제가 최근에 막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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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륵. 그게 왜 그러냐면 <laughs>
고기가 빠지는 게 느껴져. <laughs> 릴 감으면.
이게 이제 사실은 일반적으로 릴을 쓰면 상관이 없는데, 그러니까 그 여러 가지 릴 꺼내는, 고기 꺼내는 테크닉 중에 이거는 제가 웜낚시하기 때문에 라인을 그렇게 두껍게 안 쓰거든요. 십이 파운드를 써요.
맥시멈.
예, 십이 파운드? 진짜 많이 가면 십사인데 얘는 아마 십사 가면 역사도 없을 거예요.
보통 십, 십이 이렇게 감.
예, 근데 어떻게 하냐면 고기를 잡으면 드래그으로 못 버티는 큰 고기가, 그러니까 드래그으로 컨트롤, 이게 베이트 릴 특성상 예민하지가 않아서 이걸 드래그으로 못 버티게 되면 선발을 누르거든요, 그냥.
예민하지가 않아.
그리고 손으로 이 스풀을 딱 잡아서 드래그를 해요. 그런 다음에 고기가 버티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라인을 당기고 있는 상태에서 선발을 누르고 그 상태에서 이거를 하니까 당연히 기아의 영향을 많이 받겠죠. 힘을 많이 받겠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시마노가 그런 얘기도 했단 말이지. micro module 기어가 처음 나올 때 얘네가 이제 걱정을 좀 했어. 그게 뭐냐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나사산, 그 micro module 기어가 뭐냐면, micro module 기어가 뭐냐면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이만, 이만씩 한 나사산이 이렇게 물리는 걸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작게 만든 거야. 그리고 사선으로, 그러니까 사선으로 이렇게 만든 거지. 그래서 그 원래는 작게 만들어도 마이크로 기어인데, 그 얘네가 micro module 기어라고 하면서 이렇게 사선으로 틀은 이유가 있어요. 그게 이제 공학적으로 설명한 걸 제가 어디서 봤는데, 크게 만들면 이게 이제 당연히 튼튼하겠죠. 나사산이 크니까 이렇게 물릴 테니까, 이렇게 물릴 테니까. 근데 작게 만들면 얘가 이렇게 이가 나갈 거라는 거지. 그래서 접촉면을 최대한 넓게 만든다면서 이제 힘이 분산되게 하면서 옆으로 틀은 거야.
힘이 분산되게.
그래가지고 사선으로 기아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 기어가 이렇게 이렇게 맞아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얘네가 이제 그런 설계랑 그 다음 설계랑 그 다음에 뭐 뭐라고 하지? 소재의 그 개선으로 뭐 이걸 해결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써보니까 제가 그 전에 쓰던 플래그십인 이 안타 에이알 이거 제가 이거 메인 기어만 세 번 바꿨거든요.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저기업이 좀
근데 제가 이걸 진짜 험난하게 장비를 쓰는 편인데, 이거 지금, 이건 지금 메인 기어 새 거예요. 거의 새 거예요. 근데 얘에 비해서 확실히 제, 생, 제 경험상 약해요. 예, 그게 단, 단점인 것 같아요. 그게 뭐 그만큼 부드러운 릴링감을 획득했으니 그런 거는 이제 뭐, 뭐 손해 봐도 되겠다?
또이또이인데 또이또이인데
전문용 일본 릴이니까? 또이 또 일본어냐?
몰라.
<laughs> 어쨌든, 예.
쌤쌤? 아 쌤쌤 영어.
영어 쌤쌤 영어지. 이 micro module 기어에 이제 그런 단점이 있었어요. 이제 뭐 이거는 근데 저처럼 헤비하게 사용하는 사람들한테나 생겨나는 문제인 것 같고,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아요. 저 진짜 헤비하게 써요. 그래서 여튼 그렇고, 두 번째. 두 번째는 베어링이에요. 지금 베어링 부분은 마치 뭐 너무나도 당연히 캐스팅을 하고 몇 번을 하게 되면 뭐 이상한 그 히 하는 소리, 베어링이 나가면 나는 소리, 흔히들 뭐 이제 강제 디씨, 수동 디씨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 소리가 나거든요. 베어링 마모 부분은 여전히 해결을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 베어, 여기 릴에 들어가는 베어링이 작고, 그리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뭐, 뭐 많이 투자하지 않는 것 같은데, 투자해서 뭐 사실 또 회사에 큰 이익이 나지 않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 그 부분도 반드시 개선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아, 막간을 이용해서 얘기하자면은 베어링 튜닝, 뭐 비거리 튜닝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베어링은요 여러분 이상이 생기면은 그냥 새 걸로 그냥 싸제라도.
응? 아, 맞다. 응. 바꾸세요. <laughs> 새 걸로. 네. 싸제로.
새 베어링이 세상에 제일 좋아요.
<laughs> 맞습니다. 그, 뭐, 좀 이따, 음. 그 막간을 이용, 아, 좀 이따 계속 하자. 그 베어링 튜닝이나 비거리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세척, 예, 요거, 요거 이제 약간 예민한 주제인데, 베어링은 세척해서 쓰지 마시고요.
세척, 베어링 세척.
베어링은 새 걸로 바꾸세요. 왜냐면, 어, 저희, 그, <laughs> 저, 김상호 선배님께서 베어링 관련된 이제 직종을 갖고 계신데, 예, 그 베어링 업체, 예, 예, 계신데, 해주신 얘기가 베어링을 세척해서 쓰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 김상호 선배님
그 물론 그 큰 베어링들, 그러니까 안에 있는 베어링 볼 이만씩한 큰 베어링들은 재생을 하지만, 이런 작은 베어링들은 재생하는 게 아니라고 그냥 바꿔서 쓰시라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베어링은 가급적 문제가 생기면 바꾸는 쪽으로. 예. 그리고 비거리 튠, 사실 베어링 바꾼다고 비거리가 늘어난다기보다는요, 제 생각인데 그 스윙 동작을 바꾸면, 예, 할 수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저희가 따로 스페셜로.
캐스팅 스페셜.
나 캐스팅 못하는데?
넌 캐스팅 스페셜.
어, 알았다. <laughs> 멀리는 잘해 내가. 여튼 음 그래요. 우리가 단점 얘기하고 있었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단점이 micro module gear, 두 번째 베어링 내구성은 여전히 개선이 안 되더라. 세 번째는 이제 이겁니다. 이거 정품 노브 아니잖아요. 예, 제가 정품 노브는 떼어서, 예, 잘 보관은 하고 있으나 예, 뭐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왜 그, 왜 그렇게 꼬무지우개 같은. 시마노 사장님 보고 계십니까? 일본어 통역 되나? 안 되나? 일본어 자막?
すみませんお元気ですか.
すみませんお元気ですか? 이 노부노 혼돈이 아 혼돈이 빠가 빠가데스.
아, 뭐가 됐어?
<laughs> 어?
없잖아, 그게. 쓰다 보면.
어 아니 이게 나 일본어 잘하는 것 같다. 노부노 혼돈이 빠가데스. <laughs> 아니 이게 녹아요. 심지어 체온에도 녹는 것 같아. 아니면 사월 달만 돼도 이거 막 녹아 제껴지더라. 그래서 저는 이 노브 문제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이거는 이제 뭐 이것만 뿐만 아니라 에이알 때도 그랬고, 이제 지금 신형 에이알, 신형 안타레스도 그렇고, 이건 뭐 답이 없어요. 그냥 뭐 사는 시마노 릴마다 딱 만져보고, 아, 노브 바꿔야겠네. 몽옥을 팔아먹으려는 고도의 설계인가? 그럴 수도 있고. 여튼 네, 그렇습니다.
타켄 이런 데랑 담합이, 담합, 담합이 있는 것 같아.
타켄, 타켄 사장님 보고 계십니까? <laughs> 타켄 사장님의 거대한 설계인가?
타이거 이런 데랑 담합이 있어.
그런가? 여튼 어 그래요. 그런 점이 단점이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뭐 되게 잘 만든 릴인데 사실 뭐 저한테 삼십만 원 정도 주고 이거 릴 만들라면 죽어도 못 만들어요. 제가 만들어오면 이상하게 뭐 저거 만들어 오겠지 이거. 원래
반탐. 반탐.
반탐은 그 되게 진짜 그 아부가르시아 씨쓰리 삼육공일 그거 같이 생겼어 진짜.
근데 그게 세계 최초 low profile형 그 compact bait caster야, 그게.
음. 음. 뭐 여튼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음, 이 제가 이제 메타늄을 써본 사람의 경험에서 이제 이 릴을 어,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야는 웜낚시예요. 어, 뭐 장점과 단점은 그렇게 있고, 마이크로 모듈 기어의 뭐 장단점은 그렇게 갈리고, 뭐, 뭐 노브는 뭐 그렇고, 전체적인 외관의 변형은 그래왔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이제 프로 토너먼트를 뛰면서 한 삼 년 정도, 이천십삼, 십사, 십오, 십육 많이 뛰었네. 삼 년 반 정도 이제 실전에서 이걸 사용해 본 결과, 어, 웜낚시는 아주 효과적입니다. 일단 고기업이 릴이고, 두 번째 그 좋은 릴링감 덕분에 예, 손의 피로도 적, 적고요. 아, 근데 제가 말씀 안 드린 단점이 한 가지 더 있어요. 이게 백칠십 그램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 이걸 로드에 장착을 하면 백칠십 그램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상당히 무겁게 느껴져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예전에 웜낚시 하던 그 거는 일단 요 안타레스 에이알 이 모델로 웜낚시를 처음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백오십오 그램짜리 스티즈 모델을 썼었거든요. 근데 그 스티즈는 백오십오 그램이라서 가벼워서 정말 만족을 많이 했는데, 얘는 백칠십 그램이지만 그래도 십오 그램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구입을 했단 말이죠. 근데 써보니까 이게 아니, 생각보다 너무 무거운 거야. 그래가지고 사실 어 제가 생각하기에 이, 이 메타늄은 그 칠 그램에서 십이 그램 정도 되는 그런 sinker를 사용한 프리 리그라든지 아니면 그 정도 그, 그 원포함해서 어?
Heavy down shot, 뭐 heavy down
heavy down shot 뭐 이런 뭐 러버 지그 이런 것들에는 뭐 좋은 릴일 수 있는데, 그거보다 가벼운 채비들, 그러니까 흔히들 이야기하는 bait finesse라고 하는 릴들은 메타늄으로는 소화하기가 조금 어려운 릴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메타늄이라는 릴은 제 생각에는 그 웜낚시에 가장 특화돼서 추천할 수 있는 릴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대단하다. 우리가 이제 이런 방송도 할 수 있는 꿀팁 배스가 됐어. 여튼 이천십칠 년 보고 계십니까?
보고 계시죠? 윤성.
아, 아 윤서 사장님 보고 있나? <laughs> 어, 저희가 어, 이천십칠 년 꿀팁배스 첫 번째 에피소드로 메타늄 엑스지에 대한 그 제 개인적인 사용감에 대한 리뷰를 한번 찍어봤어요. 꿀팁배스는 항상 이제 하지 않던 소재를 찾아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어, 요즘에 저희가 열심히 예, 하고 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걸로 몇 마리 잡았어?
어?
릴로?
이걸로? 단언하건대 천 마리는 넘는 것 같아요.
마리 넘는 것 같아.
<laughs> 한 마리당 삼백 원? 삼백 원? 음. 여튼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메타늄은 꼭 웜낚시에 쓰셨으면 좋겠어요. 엑스지는. 네. 다른 기업의 릴은 뭐 다른 낚시에 쓰셔도 뭐 그렇습니다. 재밌게 보셨습니까? 오늘 꿀팁 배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고기가 안 나오니까 별 다.
<laughs>